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꼭 놓치지 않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건강관리인데요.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것이 건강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아픈 곳이 있다면 잘 확인하고 치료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챙기면서 한 번쯤 하게 되는 것이 있죠. 바로 위대장 내시경 검사입니다. 내시경 검사를 해보신 분들은 많이 계신데 의외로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을 몰라서 못 받으신 분들도 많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내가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지 알고 직접 청구해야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까지 몰라서 못 받은 보험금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통해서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건강검진을 통해서 위대장 내시경을 받았을 때는 실비보험 청구가 불가하다는 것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럼 언제 검사비 실비 청구가 가능할까요? 속이 쓰리다거나 소화가 안 되는 등 몸에 불편함이 있어서 병원을 방문해서 진료를 받고 의사가 내시경을 받아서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겠다고 권유를 해서 내시경을 받는 경우에는 실비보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에 속이 더부룩하거나 하는 등 불편하신 부분들이 있으셨다면 건강검진 날짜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가급적 빨리 병원에 방문해서 진료를 받고 의사가 내시경을 권유한다면 받아보시고 보험금 청구도 하셔서 내시경 검사 비용을 지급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을 통해서 내시경을 받았는데 위나 대장에 용종이 있어서 제거를 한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건강검진으로 한 위, 대장, 내시경 검사 비용은 보험금 청구가 불가하지만 건강검진을 통해서 발견한 용종을 제거한 경우에는 용종 제거 비용과 조직검사 비용이 청구 가능합니다. 건강검진은 치료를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 건강검진비는 실손의료보험에서 보장하지 않지만 내시경 검사를 받는 도중에 용종을 발견하여 제거한다면 치료에 속하기 때문에 건강검진이라 할지라도 용종을 제거했다면 실손의료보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즉, 일반 건강검진비는 비보장, 추가 검사비는 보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강검진 결과 의사의 이상 소견에 따라 건강검진센터 등에서 발생한 추가 의료 비용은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위대장 내시경을 하고 내시경 검사 비용과 용종 제거 비용을 지급받을 수 있는 것인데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국가건강검진을 통해 검사할 경우 내시경 검사 비용 보험금을 받을 수 없고, 검사를 했는데 용종이 발견되어 용종 제거술을 시행한 경우에는 내시경 검사 비용은 못 받더라도 용종 제거 비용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의 권유로 내시경을 받고 용종 제거술까지 시행했다면 내시경 검사 비용과 용종 제거 비용 두 가지를 모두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수술비 특약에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수술비 보험을 청구할 수 있는데요. 수술비 특약이 들어있는데도 용종 제거가 수술에 해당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수술 특약이 있더라도 실비만 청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질병 분류 코드에 따라 지급 여부가 달라질 수 있지만 무조건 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본인의 보험사에 꼭 문의하셔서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보험약관에 따르면 수술은 치료를 목적으로 의료기구를 사용하여 인체의 절단, 절제 등 생체의 특정 부위를 잘라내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용종을 제거하는 것도 수술에 해당하기 때문에 수술비 특약에서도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모든 수술비 특약에서 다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생명보험사의 종수술비 특약과 손해보험사의 질병수술비 특약에서 가입 시기에 따라 수술특약 1종에서 3종 또는 1종에서 5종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특약의 가입과 종류에 따라 10만원에서 30만원 혹은 많게는 90만원까지 지급된다고 하니 이 부분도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실손으로 보험금을 청구해서 받았다 할지라도 이러한 수술비 특약에 가입되어 있는지 본인이 알고 직접 청구를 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세부 내역서상 명확히 용종 혹은 폴립 절제술로 나오는 경우에만 수술로 인정하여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즉, 수술로 인정하느냐 여부는 병원에서 발급받은 진료비 세부 내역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시경 검사 도중에 용종이 발견되었지만 생검을 위해 절제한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생검이란 확실한 진단을 위해서 생체에서 조직 일부를 떼어내어 현미경 검사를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세부 내역서에 용종 절제술이 아닌 생검으로 나오는 경우에는 수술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비용 지급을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용종 제거 시 용종 제거술로 제거하는 경우가 있고 크기가 크지 않은 것은 조직 검사만으로 제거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용종 제거술이 아닌 조직 검사만으로 용종을 제거하는 경우에는 수술 비용을 따로 받을 수 없다고 하니 이 부분도 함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몇 년 전에 위내시경하고 용종이나 폴립을 제거했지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실비 청구를 하지 않으셨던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그럼 아예 받지 못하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죠. 이 경우에도 청구 기간이 지나지 않았다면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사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보통 3년 이내에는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데요. 혹시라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지금이라도 신청해야겠다고 생각하신 분 계시다면 본인의 보험사에 청구 기간을 먼저 확인해 보신 후 지나지 않았다면 꼭 신청해서 지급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용종 제거술을 시행했을 때 보험회사에서 실비나 수술비만 지급받을 수 있는지 혹은 진단금은 받을 수 없는지도 궁금하실 텐데요. 내시경 검사에서 용종이 발견되면 제거 후 조직 검사를 진행하는데요. 조직 검사를 통해서 절제된 용종이 양성인지 악성인지 또는 경계성인지 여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조직 검사 결과에 따라 보험금 지급 가능성 유무가 달라집니다. 그런데 악성이 아닌 양성 종양으로 나왔다 할지라도 꼭 다시 한번 조직검사 결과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양성 종양도 조직검사 결과상 이형성 정도가 높은지 낮은지에 따라서 일반 양성 종양이 아닌 제자리암으로 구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직검사 결과지상 고등급 이형성증을 동반한 용종은 유사암의 종류인 제자리암과 같이 보기 때문에 유사암 진단이 가능하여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거한 용종의 조직검사 결과지를 꼭 꼼꼼히 확인하셔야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을 놓치지 않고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몰라서 놓쳐서 못 받을 수 있는 내시경 보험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아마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 중 정말 몰라서 청구를 하지 않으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금 청구 기간이 지나지 않았다면 청구해서 지급받을 수 있으니 지금이라도 꼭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